경상남도 합천군. 오늘은 원자폭탄의 실상을 알리기 위해 복권기금의 지원으로 건립된 합천 원폭 자료관을 찾았습니다.
히로시마의 강제동원 대다수가 합천 사람들인데요. 이분들이 원폭회를 입게 되어 상징성을 살리기 위해 복권기금 십오억 원을 지원받아 건립되었습니다.
이곳엔 원폭 피해자의 구술록, 실태조사서 등 이천여 권의 문서가 보관되어 있는데요. 특히 구술록에는 피해자들의 아픔이 직접적으로 담겨 있습니다. 자료관을 방문한 원폭 피해자 이 세 한정순 씨. 원폭 이후 칠십구 년이 지났음에도 그 아픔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아버님, 어머님이 다 원폭 피해자이시고 저는 여섯 차례 수술을 받았습니다. 원폭 피해자의 아픔과 그 실상이 많은 분들에게 알려지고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